기드온의 군사. 잘 들었어요? 우리 한 번만 다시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승리한 기드온의 군사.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글씨 아는 친구들 있지요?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자, 시작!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사사기 7장 18절 말씀. 아멘. 잠깐만 기다려봐. 뭐가 더 궁금해서. <laughs> 이거 뭐지? 이거 뭔지 아는 사람? 뭐예요? 항아리. 항아리가 어디에 쓰이는 건지 알아요? 나는 모를 줄 알았는데. 오, 어떻게 알았지? 이거 옛날에는 김치나 맛있는 음식을 넣을 때 쓰는 거예요. 지금 그릇처럼. 오, 자, 다음에는 또 뭐가 나올까? 나팔! 나팔은 어디에 쓰는 거지? 맞아요. 나팔은 음악을 연주할 때 쓰는 악기예요. 그런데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말씀에 이 항아리와 나팔이 나와. 그런데 말씀 안에서는 이 항아리랑 나팔이 음식을 담거나 음악을 연주할 때 쓰이지 않았대. 어디다가 쓰였을까? 궁금하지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성경 이야기 속으로 하면 같이 출발해주는 거예요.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laughs> 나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 기드온이라고 해요. 나 기드온은 내가 여기 왜 왔냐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미디안 나라의 사람들이 있었어. 그 사람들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데 자꾸 예수님 믿지 말라고 우리를 힘들게 했어. 그래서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혼내주려고 무찌르려고 가려고 해. 근데 나는 혼자야. 혼자 할 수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 이렇게. 하나님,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무찌르려고 하는데 나는 힘이 없어요. 나와 함께 해줄 많은 군사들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힘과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하나님께 기도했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원래는 더 많은 하나님 나라의 군사들을 보내주셨어. 나는 이제 그러면 이제 미디안 사람들을 무찌르러 가야 돼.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요? 칼! 또! 방패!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 자, 나 이제 무찌르러 갈 거야. 자, 미디안 사람들 무찌르러 갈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이 칼도 방패도 가져가지 말래. 칼, 방패 버리래. 이렇게 버리래. 이거 필요 없대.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 칼과 방패가 아니라 한 손에는 나팔, 한 손에는 항아리. 랑 나팔만 가지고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미디안 사람들은 아주 힘이 세. 그리고 사람들도 아주 많아. 그리고 그 사람들은 칼과 방패도 있어. 못 이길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래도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잖아. 그치요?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실 거니까 나는 믿고 갈 거예요. 그러고 하나님이 얘기해 주셨어. 깜깜한 깜깜한 밤이 되면 미디안 사람들한테 가라고 했어. 그리고 저 항아리 속에는 횃불을 숨기고 미디안 사람들이 가라고. 그리고는 나팔을 크게 불고 저 항아리를 꽝 깨뜨리라고 그랬지? 어? 그러면 승리할 수 있다고 얘기해 주셨어. 그래서 나는 깜깜한 밤에 가서 군사들과 함께 미디안 사람들을 찾아갔어. 그리고는 항아리를 한쪽 손에는 이렇게 막아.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했어. 항아리를 꽝 깨뜨리고 나팔을 어떻게 불었을까? 다 같이 불어볼까요? 나팔을? 하고 불었더니 이게 웬일이에요? 미디안 사람들이 무서워! 이게 무슨 소리야? 하고 너무너무 두려워 떨려서 막 도망갔어. 네? 그랬대. 칼이랑 방패도 다 놓고 무서워서 막 도망갔어. 어? 희한하다. 왜 나는 칼도 안 들고 방패도 안 들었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미디안 사람들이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며 도망갔을까요? 뭐라고요? 무서우니까. 또 소리가 커서. 또 어떻게 된 건지 선생님이 알려줄게. 잘 봐봐. 짜잔. 이거 누구 팔이에요? 하나님 팔이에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칼과 방패가 아니라 이 항아리와 나팔만 가지고도 승리하게 해주셨어요. 미디안 사람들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나는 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300 군사들을 보내주시고 또 누가 함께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셨어요. 그런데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요. 나를 아프게 했어요. 나를 힘들게 했어요. 그 사람들 찌르러 갈 거예요 하면서 이렇게 무섭게 하고 갈 거예요? 그러면 나는 근데 그 사람들 무찌르러 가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한테 기도할 거예요 하는 친구들 있어요? 정말로요? 기드온처럼 나는 힘이 약 혼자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 손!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그런 친구들은 우리 함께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 봅시다. 자, 기도서는 어떻게 하죠? 자, 기도서. 선생님이 믿음, 소망, 사랑하면 선생님 따라서 같이 기도해 주는 거예요. 자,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나는 힘이 약하지만 기드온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힘이 들거나 아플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와.